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일본 막부를 플레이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팁을 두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일본 막부가 무역과 관련된 법이 이제 고립주의인데 이것을 쉽게 자유무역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거고, 두 번째는 초반에 농노제 폐지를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 규칙은 이제 행동 양식은 가혹함, 그다음 공격성은 높음, 그다음 철인 모드는 활성화시키도록 할게요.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이해선언을 영국 쪽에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술은 이제 뭐 취향에 따라서 찍으면 되지만 저는 이제 일단은 무난하게 대기압 엔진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정부, 정부 탭에 들어와서 소작농을 여권으로 집어넣고 조세 단계는 사 단계, 그 다음에 소비세는 서비스를 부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초반에 이제 건설 부분이랑 이제 공장이라든지 이제 광산을 지어야 되는데, 저는 일단 간사이 지역에만 다 거-, 건물을 지을게요. 왜냐면 간사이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지역이 어, 반란군의 지역으로 바뀌기 때문에 일단 간사이에 짓는 게 좋다고 보여지고, 또 이제 반란군이랑 바로 이제 초반에 전쟁을 할 건데 이제 반란군의 힘을 좀 빼기 위해서 간사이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병영들을 다 없애도록 할게요. 간사이 지역은 오히려 다섯 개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병영에서도 두 번째를 이제 대구경 화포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건물도 좀 지어줄까요? 아, 그리고 항구를 무조건 지어야 돼요. 이제 반란 세력이 이제 반란을 일으키면 이제 간사이 지역에는 항구가 없기 때문에 항구를 무조건 지어줘야 돼요. 일단 항구를 먼저 올려주고 위쪽으로, 그 다음에 공구공장이랑 벌목장 정도 지어줄게요. 이 정도 이제 건물 큐에 넣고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영국 쪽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보면 이제 강제 승인 버튼이 뜨는데 아직 이해 선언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은 누르지 마시고요. 자, 이해 선언, 그 이해 선언이 되고 나서 이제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해 선언이 되면 관계 개선이랑 이제 훼손 버튼이 뜨는데 이때 강제 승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전에 누르시게 되면 이제 영국의 전쟁 목표가 시장 개방이 아니고 그 전, 전쟁 배상금을 요구하기 때문에 시장 개방을 이제 저희는 원하잖아요. 고립주의니까. 그러니까 이 이해 선언이 제대로 되고 나서 이제 강제 승인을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조금만 기다려 줄게요. 저희가 지금 항구, 그 항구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정도에서 이제 물러나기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고립주의에서 이제 자유무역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되면 일단은 고립주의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와 이제 무역을 못 하는데 이제 무역이 가능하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자유무역이 제정된 것도 좋지만 이 다음에 이벤트가 뜨게 돼요. 이제 일본 개항이라는 이벤트가 뜨는데 이 이벤트가 발생하면 이제 막부의 정치적인 힘이 칠십오 퍼센트 감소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반에 빠르게 봐주는 게 좋겠죠. 이제 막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법을 제정할 때 약간 방해하기 때문에 얘네 세력을 좀 눌러줘야 돼요, 미리. 그래서 이 이벤트를 빠르게 봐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농노제 폐지를 바로 할 건데, 이제 농노제 폐지를 누르게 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제 반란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 전에 저희는 약간 장군들을 일단은 막부 세력이랑 사무라이 세력은 다 은퇴를 시키고 나머지 세력의 장군을 좀 고용해 볼게요. 지식인 같은 경우 뜨긴 했는데 스킬이 별로 좋진 않아요. 일단은 패스. 계속 한번 뽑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거의 막부 세력만 많이 나오는데 일단 불교 수도승 한 명 떴습니다. 일단 얘는 킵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은퇴시키도록 할게요. 은퇴를 시키고, 자, 일단은 한 명을 뽑아놨는데 한, 한두 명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능력 스킬이 좋은데 하필이면 사무라이예요. 망했죠? 자, 다른 세력 좀 나와라. 아, 불교 수도승 뜨긴 했는데 얘는 좀 애매하죠? 일단 킵. 열심히. 선입견은 뭐 나쁘진 않지만 측량사가 좋죠. 측량사 킵. 나머지는 또 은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녀석이 좀 스킬 세트이 좋기 때문에 얘를 한 이 단계로 하셔도 돼요. 뭐 저는 굳이 삼 단계까지 승진시킬 필요는 없는데 일단은 얘를 좀 다르게 표시하기 위해서 삼 단계로 승진을 시켰고, 그 다음에 농노제 폐지를 바로, 바로 눌러줍니다. 그러니까 혁명이 안 일어날 수도 있는데 거의 일어날 거예요. 만약에 농노제 폐지를 눌렀는데도 혁명이 안 나면 이제 저희, 저희는 좋은 거죠. 이제 전쟁 없이 농노제 폐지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개뿔 바로 이제 반란이 일어나죠. 자, 일단은 이제 항구가 완성되자마자 저희는 화포 수입을 할 거예요. 화포가 없기 때문에 저희 시장에 화포 수입을 영국 시장에서 해주고 일단 기다립니다. 전쟁이 시작되면 홋카이도 쪽은 병영을 부시지 말 걸 그랬네요. <laughs> 여기도 가담할 줄 알았는데 일단은 얘를 여기다가 방어를 시키고 그 다음에 징집병을 활성화해서 조금 저희가 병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여기서 기다려 볼게요. 지금 적이 어떻게 배치하는지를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 녀석을 여기다가 배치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터지기 전에 얘를 왼쪽으로 전진을 시킬게요. 아, 얘는 여기다가 전진을 시키는 게 낫겠군요. 그 다음에 지금 이쪽 전선에 스물다섯 개 대대의 적이 있는데 일단 왼쪽을 빨리 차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빨리 먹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은 약간 방어를 하고 있고, 자, 이쪽 왼쪽은 다 밀었죠. 일단은 이 녀석은 별로 스킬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은퇴를 시킬게요. 그러면 여기 방어하는 쪽에 대대가 늘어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간을 봐야죠. 여기서 이제 진군을 할게요. 얘가 이제 계속 방어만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진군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을 계속 봐서, 그리고 얘는 방어를 시켜주는 게 계속 나아요. 홋카이도 쪽에 이제 반란군이 진입하지 못하게 방어를 하고, 저희는 약간 시간을 끄는 거 가운데서. 자, 그 다음에 한번 또 상황을 볼까요? 상황을 보면 이 녀석이 진군을 오히려 하는데 저희는 방어를 할게요. 어차피 지금 얘가 방어 특성이기 때문에 거의 지진 않을 거예요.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방어력이 이십삼이죠. 그냥 지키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건물에서 좀 더 지어줄 거 있으면 이제 건설 부분을 더 늘리셔도 되겠죠. 어차피 지금 금 보유고가 다 꽉 찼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간을 봐주면서 올리실 것은 올리면 됩니다. 참 쉬워요. <laughs> 그러니까 나머지 지방에 이제 간사이 지역 빼놓고는 나머지 지방이 이제 다 반란을 일으키는데 뭐 보기보다 뭐 별거 없죠. 이렇게 쉽게 저희가 이제 반란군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방어만 하고 있으면 돼요. 다만 여러분이 여기서 이 간사이 지역을 좀 뺏기게 되면 힘든 게 수도가 바로 왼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적수도도 오른쪽에 붙어 있지만 바로 이제 조금만 뺏겨도 저희의 전쟁 지도, 그 지지도가 막 아래로 엄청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쪽 전선을 잘 막아야 돼요. 자, 이렇게 돼서 저희가 쉽게 이겼죠. 그 다음에 이게 또 뭐냐면 이제 농노제 폐지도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게 막부 세력이 영 퍼센트가 됐어요. <laughs> 정치력이 거의 바닥에, 바닥을 쳤죠. 물론 이제 조금씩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오르긴 할 테지만 이럴 때 약간 이제 어차피 막부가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일단 막부 정통성 때문에 막부를 여권으로 넣어주시고 이제 농노제 폐지만 성공시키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농노제 폐지도 하시고 나중에 이제 제한선거, 뭐 금권선거권이라든지 이제 선거권 관련 법도 제정을 하시고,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정통성이 훼손되지 않는다면 어, 다른 법도 제정하면 되겠죠. 지식인을 이제 넣어서 이제 조금씩 늘어나긴 할 건데 얘네가 바로 반란을 일으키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여러분이 이제 제정하고 싶은 법을 이제 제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팁이랑 이제 첫 번째 팁이 이제 고립주의에서 자유무역으로 이제 바꾸는 거였고, 이제 두 번째 팁이 초반에 이제 농노제 폐지를 이제 제정을 하는 거였지만 지금 아직 제정은 안 돼서 <laughs> 뭐 좀 있으면 될 것 같긴 해요. 칠십삼 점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단 제정하는 이제 농노제 폐지를 이제 제정을 해, 기다려 볼까요? 제정을 안 하는 게 좀 찜찜하니까 좀 기다려 봅시다. 그러면, 그러면 또 이제 건물을 지어야겠죠? 건물을 일단 철광산을 좀 지어주고, 이제 철광산으로 이제 철을 좀 캐고 나서 이제 일 단계 건설, 그 건설 부분 목조 건물은 건설력이 별로 안 늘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철조 건물로 바꿔주시는 게 좋고, 철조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직물이랑 목재, 철 이런 게 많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자유무역으로 바뀌었잖아요. 이런 걸 다 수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직물도 이렇게 청나라로부터 수입을 하시면 되고, 또 여기서 이제 만약에 부족하거나 남아 돈다 이러면 수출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농노제 폐지가 됐고, 이제 여러분이 이때부터 이제 막부가 지금 정치력이 낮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제정하고 싶은 법을 제정하시면 돼요. 이제부터 이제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자, 이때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한번 할 건데, 또 이제 여러분이 혹시 다른 국가들, 예를 들어서 뭐 열강이라든지 뭐 프랑스라든지 아니면 뭐 오스트리아, 아니면 뭐 미승인 지역국, 예를 들어서 약간 약한 국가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하시고 싶을 때 약간 질문 같은 게 있으시면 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면 영상을 요청하셔도 돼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요청을 하시면 그거, 그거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